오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에서 구 절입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미국 다라 거널의 글입니다. 사람들은 나이 드는 게 참 속상한 일이라고들 합니다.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저는 나이를 먹으며 쌓아온 지혜를 젊은 시절과 바꾸고 싶지 않습니다. 최근 몇 년간 백발이 성성해진 우리 부부는 어느 날 아침에 걷기 운동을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날마다 우리는 길을 따라 내려가다가 모퉁이를 돌아 길게 뻗은 근사한 평지를 걷습니다. 하지만 집으로 돌아올 때는 가파른 언덕을 올라가야 합니다. 그럴 때면 저는 남편에게 당신 팔을 붙잡고 올라가고 싶어요 라고 말합니다. 그 언덕에 다다랐을 때에 우리는 그 아침 산책 시간이 기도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시간이 됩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잠할 수 있는 완벽한 기도의 시간을 주신 것 같습니다. 저는 살면서 제 자신을 한없이 나약하게 만드는 가파른 언덕들을 뜻하지 않게 만나곤 했습니다. 바로 그때가 내가 약한 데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해진다는 그분의 약속을 붙드는 시간입니다. 실제로 저는 가파른 언덕들을 직면할 때만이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을 의지할 것을 기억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언덕들을 만날 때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그것을 넘어서기에 충분하다는 것을 늘 확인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는 약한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나의 부족한 면을 완전한 모습으로 채우려고 애를 씁니다. 넘어짐이 싫고 실패가 두렵습니다. 그러나 어떤 가파른 언덕을 만난다 해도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넉넉히 이겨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내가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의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